몰랐는데 집에서 담배 피다 그랬는지 빵꾸 났어. 담배빵. 나와서 알았다. 씨. 까끄럽길래 보니까 담배빵 났더라.
이틀 다니면서 희야 알아보는 사람 없든가요?
없어 없어.
화이팅 화이팅 텐션 올려서 가자.
오늘 간장게장 왔는데 간장게장도 포기했다 오늘.
희야 계란 고구마 지겨우면 밥 백오십 그램에 소스 있는 닭가슴살 하나 먹어.
그러기에는 시간이 너무 없다. 먹는 거 고구마, 계란, 바나나, 토마토, 닭가슴살 외에는 안 먹는다.
그럼 보내준 토마토 챙겨 먹어. 그거 맛있다. 앉은 자리에서 다 먹진 말고.
지만이니 소다 소. 옷 갈아입고 올게요. 오늘 하체.
일 번 타자 용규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지만이 형 운동 끝나고 집에서 라면 한 봉지당 이백 개 콜.
아이고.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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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잘했어. 들어와서 운동해야지. 나는 오늘도 들어왔다. 아, 런닝 못하겠다. 아, 손에 가자. 둘, 셋, 넷, 다섯.
그로부터 십일 분 후.
안지만
장하다 대단하다 멋지다 섹시하다 최고다 안지만 올린 엄지 올린 엄지 올린 엄지.
Thank you. 다이어트 하는 사람 보면서 먹는 게 제일 행복해. 그것도 맞다. 근데 포스에 다이어트 딱 하고 나서 있잖아. 식단 조절해가지고 다이어트 딱 하고 나서도 밥을 먹잖아. 개꿀맛이래. 진짜로. 몸에 전율 온다니까.
이십이 분. 많이 탔다, 맞지? 이십이 분. 아, 가자, 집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딸랑딸랑!
안지만 티비. 쌩쌩쌩쌩 꿀잼 안지만.